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오늘 또 시작하러 나왔고 뭐가 없어. 우선 소하동에서 이제 석수 갔다가 조난가는 45,000원짜리 잡고 시작을 했고, 6시쯤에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광명역 오는 걸 잡고, 이제 광명역부터 영상을 켜야지 했는데 광명역에서 엄청 오래 있었네요. 그리고 거모동 가는 거 30,000원 줘서 우선 움직일게요. 콜이 없어요, 아무것도. 정말 뭐라도 타고 돈은 벌어야 되겠으니 우선은 거모동으로 가보죠. 자, 오늘 또 금요일인데 그렇게 <laughs> 쉽진 않을 것 같고, 자, 우선은 거모동으로 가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오늘 또 화이팅. 뭐야 이거? 뭐야, 눈 쪽이 계속 어두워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거모동 떨어지자마자 100옷을 2호를 줘서 요건 가야지 하면서, 근데 요거 말고 사실 뭐지? 그래서 청라 48,000포가 있었는데 그걸 못 잡아서 사실은 100옷을 가게 됐네요. 48,000포 그걸 왜 못 잡았을까? 뭐 근데 카카오 진짜 제가 이번 주 지금 하나도 못하고 있는데 하나 타야 될 텐데 0점 아닌가? 0점이. <laughs> 자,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이러니 저한테 죽었습니까? 안 주지? 자, 우선은 100옷으로 넘어갈게요. 삥이라도 타야지 뭐. 자, 우선은 여기까지는 잘 떨어졌는데 영덕동 저것도 빠질 것 같은데 40,000원대여가지고. 자, 우선은 잘 도착했고 박스고 나쁘지 않고, 거북섬에서도 콜이 뜹니다. 항상 떠왔던 것 같고, 콜마너 20,000원 해놨더니 좀 많이 울리는 것 같아 보이고, 근데 전체적으로는 조용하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10개가 안 되는 이 105 박스. 근데 뭐 안에서 다 잘 소화가 되고 있겠죠. 영덕동. 아, 안 빠졌다라고 하고 싶었는데 빠졌네요. 영덕동이 그냥 적당한 포인트로 들어왔으면 제가 가줄 의사는 있었는데 예상가로 빠진 것 같고, 여기서 푸단을 하나 켜서 비벼본다? 근데 뭐 푸단 킨다고 주지도 않고요. 저는 너무 버림받아서. 송내 3호, 아 2호. 자, 하나 후딱 잡고 다녀보도록 할게요. 큰 거는 제가 봤을 때 주지 않아요. 이제 정장을 입고 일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저한테 주지 않고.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열심히 삥 타고 있으니까 계속 타보죠. 자, 우선은 제 옆에서 준 건 요거여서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서 줬으니까 가야죠. 정왕동에서 막 뭐 또 뜨고 막 법인콜들도 뜨고 하고 있는데 어차피 제 옆에선 주지 않아요. 다 멀리서만 줄 뿐. 좋은 단가는 다 멀리에 있을 뿐. 내 옆에서도 좋은 단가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들어오지 않아요. 요즘 콜 보기 진짜 힘드네. 자, 우선은 권선동으로 가서 재밌게 놀아보죠. 이제부터 시작해보죠. <laughs> 뭐가 또 들어오는데? 정왕역 15,000원. 아, 우선은 떨어졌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런 좀 어정쩡한 국반정도 멀고 저쪽도 멀고 다 먼데, 하여튼 여기 바로 100m에서 줘서 그냥 잡았어요. <laughs> 네, 근데 수원 권선구 들렸던데 뭐 권선동이 여기 아니니까 좀 들렸다가 군포 삼성마을 5단지면은 당동 쪽인 것 같은데 아닌가, 부곡동인가? 잘 모르겠네요, 삼성마을이 어딘지. 자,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가는 거 그냥 옆에서 줬기 때문에 바로 잡았습니다. 어차피 어디 걸어 나갈 시간도 없고 그냥 후딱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잡았고, 요거 바로 이동하도록 할게요. 네, 옆에서 준 거는 가는 게 맞다고 항상 말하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요거 하나 소화해주고 올게요. 군포 5단지 있지 않겠다. 아, 5단지는 여기 혼자 섬이네요. 섬, 일로 가면 안 돼. 일로 슬릉슬릉 가야 되는 거구나. 하여튼 이렇게 섬에 떨어질 줄은 생각을 못했네. 버스가 2분인데 이걸 타면 될 것 같긴 한데, 버스 타고서 우선 당동 쪽 나가서 당동에서 콜을 잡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싶은데, 하여튼 5단지는 혼자 여기 덩 떨어져 있네. 처음 알았네요. 자, 우선은 그런 곳이니 그런갑다 하고 버스 타고 슬릉슬릉 나가볼게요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탄현면 82 20 뭐라 해야 돼 이거 2N <laughs> 다 필요 없다. 근데 <laughs> 완전 이상한 데거든요. 네, 이 헤이리 마을 위쪽인데 여긴데, 헤이리 마을에서도 술은 안 팔지만 하여튼 그래도 대리가 나오지 않을까. <laughs> 헤이리 마을로 대리 두 번째 들어가 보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쪽 앞에 먹자가 있긴 해요. 근데 다 닫았겠지? 자, 우선은 인생 그냥 가보는 거죠. 서울 택시 하나 지나가고 일산 택시 지나가면 한 5,000원 만원이라도 나오면 되지 않을까 <laughs> 부터 생각을 하면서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. 어차피 뭐 금요일인데 가보는 거지 뭐. 갔다가 운 좋게 뭐라도 잡고 나오면은 대박인 거고, <laughs> 망하면은 아 망했구나 이런 게 있구나 하면 되는 거고. 이따 보시죠. 파주로 갑니다. 자, 우선은 잘 도착했고, 생각보다 저 뒤에는 아니고 그래도 앞쪽이네. <laughs> 근데 여기서는 거짓말 치고 히치만 하면은 무조건 하여튼 파주는 나갈 수 있거든. <laughs> 여기서 히치를 하는 순간 무조건 나갑니다. 근데 옛날에 여기 자동차 극장 있을 때는 그래도 여기 불 많이 켜져 있었는데, 제가 자동차 극장도 몇 번 와보고 해봐서, 어디였지? 여기가 자동차 극장인가? 여기였나? 하여튼 자동차 극장 다닐 때는 좀 불이 많이 켜져 있었거든요. 이 밤에 이제 영화 보고서 집에 갈 때도. 근데 지금은 진짜 어두컴컴하네요. 하나도 없네. 여기가 아파트에서 콜이 뜨지 않을까 싶은데 저기도 진짜 머네요. <laughs> 과연 저의 운명은. 근데 히치를 하면은 어디 갈지 모르겠네. <laughs> 우선은 저 앞에서 하면 자유로를 타기 때문에 무조건 어딘가를 갈 텐데, 아이씨, 정말 쉽지 않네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<laughs> 2인 1조 안 들어오나? <laughs> 2인 1조 살려주세요. 우선은 이 안에 들어오는 버스가 있어서 들어왔는데 어디든 나가시죠라는 이런 뭔가 약간 동지 같은 분이 있어서 마음이 놓이며 <laughs> 여기서 콜이 몇 개 떴어요. 뜨기는 금촌 15,000원이랑 어디야 파주 이상한 데 가는 거 25,000원이랑 떴는데, 하여튼 <laughs> 그래서 한번 들어왔어. 어차피 거기도 그쪽이 원래는 옛날에 자동차 극장 있고 할 때는 좀 늦게까지 했는데 다 꺼져 있네, 다. 이쪽은 진짜 이제 희망이 없는 동네구나를 배웠고, 원래 예전에 진짜 저쪽 핫했습니다. 새벽에도 되게 바글바글 했었고. 자, 그래도 하여튼 동지와 함께 놀아보도록. <laughs> 파주로 같이 나가야 되나? 하나 안 줄라나? 여기 하여튼 두 콜 떴거든요. 둘 다 뭐 그냥 그랬지만 금촌은 좀 갈만했죠 사실. 15,000. 우선 한 칸 나가는 게 <laughs> 안전하니까. 자, 이따 보시죠. 뭐라도 주던지 아니면 뭐 둘이서 뭐 택트를 하던지 뭐 해봐야죠. 자, 우선은 그분이랑 손을 잡고서 <laughs> 금촌으로 나왔고, 5,000원씩 내고 10,000원에 왔고, 13,000원 정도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아예 쳐보지도 않았어가지고 13,000원 정도 나오는데, 하여튼 파주택시 타고 10,000원에 나왔고, 로터리에서 멍 때리고 있는데 송도 줘서 송도로 나가도록 할게요. 하, 너무 힘들었다. 배정이 취소되었어. 자, 우선은 이거는 그 뭐지? 일산 가는 거 잡았는데, 네, 만 몇천 포인트 잡았는데 하여튼 2만 얼마짜리 2만 2, 3천원. 자, 우선은 송도로 가도록 할게요. 송도에서 뵙죠. 송도에서 피프카 타고 집에 가야 되겠다. <laughs> 송도. 자, 우선 송도로 갈게요. 자, 우선 송도에 떨어졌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야?
2시 반이면 희망이 없네. 뭐야, 합정 2명. 제가 여기 합정에 5,000원을 내고 갈 바에는 15,000원에 하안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피플카도 없어요. 피플카 <laughs> 오자마자 콜 잡을 생각 안 하고 피플카, 송도에서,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. 내가 이거 택시 쏠려고 지금 누른 건데, 진짜, 씨. 아이씨, 진짜, 씨. 아이씨. 근데 15,000원에 택시 탈 거면은 이거라도 잡고 택시. <laughs> 아, 정말 자존심 상하게. 응? 그런 생각만 할 뿐 절대 잡지 않지. 자, 우선은 하여튼 서울 택시 타고 아마 올라갈 것 같고요. 네, 여기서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내일 또 나콜이나 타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. 자, 우선 4만원, 2만원, 25,000원, 5만원, 그리고 빵원, 그리고 4만원, 3만원, 45,000원. 와, 콜 진짜 많이 탔다. 그리고 59,200원까지 해가지고 254,200원인데, 여기서 아마 15,000원, 여기서 예전에 10,000원에 한번 간 적 빼고는 거의 15,000원에 택시 타고 가거든요. 근데 저번에는 한번 10,000원에 가긴 했었는데, 자, 요렇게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다들 고생하셨어요.